여러분, 이런 말 해본 적 있으시죠? 술은 자주 안 마시니까 괜찮아. 피곤할 땐 해장국 한 그릇이면 끝이지. 하지만 이게 바로 간암으로 가는 지름길일 수 있다는 사실. 왜냐하면 간은 침묵의 장기라 불려요. 칠십 퍼센트 이상 망가져도 아무 증상도 없거든요. 오늘은 간암을 부르는 습관 세 가지와 간을 살려주는 습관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. 특히 오십 대 이상이라면 지금 꼭 보셔야 합니다. 간암을 부르는 습관 세 가지. 일. 술은 적당히? 그런 건 없다. 술이 들어가면 간에서 독극물 아세트알데히드가 생겨요. 이게 더블유에이치오가 지정한 일 급 발암물질. 오십 대 이후에는 해독 능력이 확 떨어지니까 한두 잔도 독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기름진 음식, 가공식품 폭탄, 삼겹살에 튀김, 라면, 거기에 술까지? 이건 간을 한꺼번에 때려 부수는 최악의 조합이에요. 술만 줄였으니 괜찮다는 착각이 간을 천천히 무너뜨립니다. 삼. 정기검진 안 받기. 간은 아파도 티를 안 냅니다. 그냥 피곤해서 그렇겠지 하다가 발견하면 이미 말기. 최소 일 년에 한 번은 간 기능 검사 초음파는 필수입니다. 간을 지켜주는 습관 세 가지. 일. 술 줄이기 아니면 끊기. 남자 하루 사십 지, 여자 이십 지 이하가 기준이지만 시니어라면 훨씬 더 적게 마셔야 안전합니다. 일주일에 한 번만 술 대신 차 한 잔. 이런 작은 실천이 간을 살립니다. 이 간이 좋아하는 음식들. 브로콜리 해독 효소 유피, 마늘 양파 독소 배출, 강황 염증 억제, 밀크시슬 간세포 재생 대표 보조제. 반대로 인스턴트 단 음료는 줄이고 두부, 생선, 닭, 가슴살 같은 단백질은 늘려야 합니다. 삼. 숙면 가벼운 운동 정기검진. 간은 밤 십 시 새벽 이 시에 해독과 재생을 합니다. 이 시간에 자야 간이 살아나요. 또 가볍게 걷기만 해도 지방간 개선에 큰 도움 됩니다. 그리고 일 년에 한 번 검사받는 건 선택이 아니라 의무입니다. 정리하면 술, 기름진 음식, 검진 무시, 간암 직행, 절주, 좋은 식단, 정기검진 간 건강지킴. 여러분, 간은 한 번 무너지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. 지금부터라도 작은 습관을 바꿔서 백 세까지 간 튼튼하게 지켜가세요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and 좋아요 꾹! 주변 분들한테도 꼭 공유해 주세요. 백세 건강 비밀이 여러분의 백세 건강을 응원합니다.